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지금 저는 서울 은평구에 왔습니다. 여기 왜 왔냐면은 저희 서울에 계신 구독자분이 여기 뒤에 보이는 2008년 이마이티 차량에 대해서 매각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보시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차량을 테스트했고요. 차량 상태는 지금 요런 상태고요. 실주행은 2008년식인데 17만 킬로 정도 뛰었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부식이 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싹 제가 상품할 예정이니까 그 부분은 아마 이 차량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쪽은 지금 차량이 많이 이동을 하고 있어서 제가 저쪽으로는 이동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한샘트럭에서는 이렇게 전국적으로 어디든 불러만 주시면은 이렇게 차량을 매각하는 현장도 가서 직접 차 상태 확인하고 진행하고 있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은 딱히 많이 쓰시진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점비던 차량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그 차량을 주로 쓰고 이 차량을 가끔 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태만, 이런 상태인데 특별하게 좀 가져가고 좀 외관하고 또 기타 뭐 경정비면 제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중대형 화물차 특장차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이렇게 매각을 하실 분들은 여기 보이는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 뒤에 있는 보이죠? 컨테이너 박스 사무실 들어가가지고 은평구 구독자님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